자, 이번에는 셔츠 칼라 패턴을 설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성된 몸판에서 뒷목둘레와 앞목둘레를 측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앞목둘레 재실 때 앞 중심선까지 재셔야 된다는 거 어, 유념하시고요. 패턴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안내선으로 직각으로 해서 선을 먼저 안내선을 좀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이고요. 자, 여기서 뒷목둘레만큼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서 여기까지 뒷목둘레입니다. 그 다음 뒷목둘레 가서 앞목둘레만큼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점 육 센티미터, 여기서 여기까지는 앞목둘레입니다. 자, 앞목둘레 간 위치에서 직각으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올립니다. 일 점 오 센티미터. 그런 다음에요, 여기 전체를 삼 등분 하도록 할게요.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이에서 위치 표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 등분입니다. 전체를 삼 등분 해주시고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간 것과 이 지점을 삼분의 일 지점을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선에서 직각이 되도록 삼 센티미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직각이 되도록, 그리고 또 삼 센티미터 올라간 거에서 또 직각이 되도록 선을 그어주시고요. 여기서도 삼 센티미터, 얘가 좀 많이 올라갔네요. 사 센티미터를 올렸어요. 삼 센티미터 수정할게요.
수정을 하고요. 자, 여기서도 직각으로 선을 보내도록 할게요. 그럼 뭐 만나는 점이 있겠죠? 어, 곡선이 될 거라서 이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삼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올릴까요? 하나, 둘, 셋, 삼 점 오 센티미터 올려서 그어주고요. 여기 꺾인 지점 정도에서, 꺾인 지점 정도에서 이쪽을 보고 선을 또 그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사 센티미터 올릴게요. 사 센티미터를 올리고 쭉 그어주고요. 그어주고 여기서 이쪽으로 여기가 직각이 되게 선을 그을게요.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나가서 연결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예, 여기 이만큼이 나갈 건데, 어, 이거는 몸판, 몸판을 가져와 볼게요. 이 몸판 단추를 달기 위해서 여밈을 설정을 했습니다. 이 여밈과 똑같은 분량이 여기서 연장이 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단추 크기가 좀 커서 여밈을 이 점 오 센티미터를 했다. 그러면 여기 이 점 오 센티미터, 여밈이 자, 작게 일 점 오 센티미터 했다. 그럼 여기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앞판, 앞서 몸판 일 점 오 센티미터를 했기 때문에 얘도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설정을 해 볼게요.
그런 다음에 라인 뭐 잡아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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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서리가 생겼죠? 이 모서리를 없애줄게요. 없애고 이쪽으로도 없애고 다음 여기도 없애고 없애서 요 라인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골선으로 쓸 거고요. 골선으로 쓸 거고, 자, 실선 결 방향은 이 방향으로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결 방향은 정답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단에 따라 바이어스도 쓸 수가 있고, 어, 또 뭐 이 방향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주로 이 방향으로 쓰기 때문에, 네, 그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가 칼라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거 한 가지만요. 자, 이 칼라 포인트를 음, 이 칼라 포인트를 A로 설정을 하고요. 사실 이것도 칼라 포인트로 쓸 수 있습니다. B로 설정을 할게요. 그리고 조금 더 또 이쪽 방향으로도 쓸 수 있겠죠. 이 방향을 C로 생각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어, 칼라를 한번 그려보면요. 이렇게 모양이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가정을 했을 때 단추 달리고, 자, 이 아이가 B다. 그러면 C는, C는 이런 모양으로 달릴 거고요. 그 다음에 A는 이런 모양으로 달릴 겁니다. 이런 정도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좋고요. 어, 칼라, 이, 이, 여기가 칼라 폭입니다.
여기가 밴드 폭이고요. 그래서 이것 또한 디자이너의 의도에 따라 얼마든지 변경 가능합니다. 하지만 변경할 수 없는 건 뒷목둘레, 앞목둘레, 그리고 이 여밈인 거죠. 뭐 칼라 포인트로 가는 요 길이도 변경 가능하고요. 여기 높낮이도 조금 더 높일 수도 있고 조금 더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칼라 포인트에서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잡는 것도 어, 라인을 그어서 곡선을 하는 것도 그것도 디자이너의 의도에 따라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밴드가 몸판에 봉제가 될 거기 때문에 이 지점들이 중요합니다. 여기가 뒷목점이에요. 점, 그리고 여기가 옆목점, 그리고 여기가 앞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너치 표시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밴드와 여기 칼라가 봉제가 될 거기 때문에 아, 두 개가 만날 때 봉제되기 조금 편하고 싶다 이러면 이렇게 칼라와 밴드 사이의 길이를 조절을 해서 위치 표시 정도 해주면 봉제하기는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 그러면 제가 어, 완성선에 맞춰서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어있던 거를 여기가 빠지고 없어집니다. 그리고 칼라와 밴드가 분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모양이 이렇게 해서 밴드가 되고요. 이렇게 해서 칼라가 됩니다. 자, 셔츠 칼라 패턴 설계였습니다.